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그동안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P four 마감 공사에 대해서는 이러저러한 얘기가 좀 많이 나왔었는데요. 그거에 대한 전체적인, 어, 정리한 그런 기사가 오늘 신문에 났습니다. 평택캠퍼스 P four 하반기에 D램 투자한다, 이런 소식이 왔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잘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목은 이렇습니다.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P four 하반기에 D램 투자를 확대해서 에이치비엠 주도권 탈환을 노린다. 삼성전자는 최근 부진한 그 반도체 실적 따라서 설비 투자가 소극적이었습니다. 굉장히 최근 몇 년 사이에 굉장히 적은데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천문학적인 투자에 비하면 절반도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일이 조금 이루어지고 있지만 슬로우 다운도 아니고 거의 셧다운 수준 정도입니다. 한데 이제 평택 캠퍼스 같은 경우는 칠에서 한 팔만 명 정도의 이제 기술인들이 북적북적 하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한 만 사천 명 정도로 겨우 이제 현상 유지를 하고 있고, P four의 이제 phase three도, 어, 지난달에 마감을 하고 이달에 이제 삼성전자에서 검측을 하면서 인원도 아마 상당히 빠져나갔을 것이고, 사무삼동의 마무리가 좀 있죠. 근데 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또 미국 쪽에서 들려지는 얘기를 들어보면, 어, P four의 이제 phase two, phase three가, 아, phase four가 칠월 말쯤부터 동시에 시작한다는 얘기도 이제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P four의 마감 공사가 어떻게 되는지, 어, 보도된 내용을 다시 정리해서 제가 올려드립니다. 삼성전자 이십사 년 하반, 어, 이십오 타입니다. 이십오 년 하반기 D램 설비 투자 배경 확대. 투자 대상은 평택 캠퍼스 사 공장 P four입니다. P five에 대한 얘기는 아직은 없습니다. 이 사진은 여기 P four, 이게 P four입니다. 이게 P four의 야경 사진입니다. 굉장히 멋있죠? 삼성은 항상 이렇게 야경을 멋지게 이렇게 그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경 사진이 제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몇 장이 있습니다. 예, 투자 규모를 보면 상반기 중으로 월 삼만 장 웨이퍼 수준입니다. 월 삼만 장, 아주 큰 건 아닙니다. 하반기에 추가로 이제 월 한 삼, 사만 장, 그러면은 상반기 하반기를 이제 합하면 한 육, 칠만 장 정도 되는 거죠. 최대 한 칠만 장 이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공정 범위는 십 나노 육 세대 원씨 D램을 중심으로 합니다. 원씨 D램. 그러니까 지금 원에이 원비 D램이 지금 제 역할을 못 하거든요. 수율을 잘 안 나오니까. 그래서 대대적으로 지금, 어, 원씨 D램을 재설계를 하거나 지금 긍정적인 소식들이 좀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원씨 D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에이치비엠 포도 해야 되거든요. 요것도 이제 써먹어야 되지만 D, 마이크론이 원씨, 거기는 이제 원 감마라고 얘기를 하죠. 원씨 D램을 해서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를 만들었습니다.
잘 알다시피 제가 방송한 것처럼 올해 일월에 갤럭시 에스 이십오가 출시가 됐는데 거기에 저전력 발, 발, 반도체 엘피디디알이죠. 거기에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가 어떻게 들어갔느냐? 마이크론이 일 차 vendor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삼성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삼성이 원씨 디램을 올해 하반기까지 제대로 생산을 하지 못하면 에이치비엠에서도 타격을 받지만 내년 일, 일, 일월 달에 출시 예정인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도 큰 타격을 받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원씨 디램을 아주 잘 만들어야 할 필요. 아, 평택 캠퍼스 구성 및 전략 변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에는 원래 계획은 삼성전자는 평택 캠퍼스 피포에 네 개로 이제 phase를 나눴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피원, 피투, 피쓰리는 항상 상하층으로 해서 동측, 서측으로 이렇게 나눠서 네 개를 합니다. 그래서 평택 캠퍼스 피포, 어, 공장의 이제 phase별 라인 계획을 보면 제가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제가 사진을 찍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phase 원 하부층이죠. 서측입니다. 서측. 하부층은 원래는 삼성은 페이, 어, 피원, 피투, 피쓰리, 피포에서 항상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것이 낸드 플래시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낸드 플래시로 다 가기로 했었어요. 그런데 이걸 바꿔버렸죠. 그래서 절반을 딱 나눠서 여기는 낸드 플래시, 그리고 여기는 디램으로 가는, 그래서 이름을 피포에이치 하이브리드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제 상부층은 지금 오월 달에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또 뒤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여기는 지금 오월 달에 마무리를 하고 삼성전자에서 검측을 합니다. 검측은 뭐냐? 건물을 지어가지고 준공검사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금 삼성물산, 삼성엔지니어링, 삼성중공업에서 공사를 했는데 그것이 도면대로 원하는 대로 됐는지 지금 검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데가 이거죠. 이 phase 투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작년 삼월에 하이, 어, 파운드리 라인으로 지금 하다 삼월 달에 셧다운 됐습니다. 완전히 셧다운되고 공장 문을 걸어 잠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상부층은 여기는 이제 피, 이제 phase 포인데 제가 이제 여기 일했던 동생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격자보라든가 구멍 뻥뻥 뚫린 거, 액세스 플로어라든가 이런 까지 설치가 됐고, 이쪽인지 뒤, 뒷부분인지 모르지만은 pipe rack을 하려고 파이프가 많이 야적이 돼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어, 십오만 사천 볼트 이제 삼성전자 자재 변전소죠. 요런 식으로 삼성전자는, 어, 기존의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게 좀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 페, 어, phase 원, phase 원은 이제 제가 말씀드릴, 어, 요, 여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 지도를 보면서 한번 보면 phase 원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서측 하부층입니다. 낸드 플래시를 원래 생산하고 main fab으로 생각했었는데 자그마치 여기서부터 여기가 거리가 대략 한 삼백 미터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백 미터가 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피 포 에이치에서 P, 어, 피 포 에이치로 바뀌었죠. 낸드 플래시하고 D램 생산하는 하이브리드 팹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여기 phase 투, 어, phase 투는, 어, 서측 하부층이죠. 파운드리인데 D램 라인으로 변경을 한답니다. 근데 저기는 벌써, 어, 배관 라인이 상당히 지금 공사가 됐는데 저기를 일부를 뜯어 고친다는 얘기도 제가, 제가 자주 들었어요. 아니면 여기 phase 원처럼 이렇게 반을 나눠 가지고 파운드리 일부 살리고 파운드리 또 D램 일부 한다는 얘기도 저 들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기사를 보면 이거는 파운드리는 안 하고 그 다음에 저기 D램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phase 쓰리하고 phase 포는 상부층이죠. 이렇게 상부층, 동쪽 서쪽 이 상부층이죠. 상부층은 D램으로 간다는 거죠. 모든 phase 상부층에는 D램 라인을 집중 배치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여기 phase 쓰리하고 phase 포에다가 원씨 D램을 집중적으로 갖다 놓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에이치비엠 포도 만들고 그 다음에 디디알 이제 파이브라든가 디디알 식스도 이제 곧 나오죠. 그런 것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거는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그 다음에 지디디알 세븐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죠. 이 가치가 있는, 가성비 있는 그런 D램을 만들려고 지금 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삼성전자는 피포에서는 파운드리 설비 계획이 사실상 배제됐다. 이렇게 지금 오늘 기사가 나왔습니다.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절반을 해서 파운드리를 일부를 살려놓고 할지는 좀 봐야 되죠. 낸드 플래시는 하부층에서 제한적으로 여기 절반, 그러니까 피포의 어, 전체에서 한 팔분의 일 정도만 낸드 플래시를 한다는 얘기죠. 또 제가 이렇게 그려놓은 그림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작년에 삼성전자의 이제 이, 어, phase 투하고 phase 포의 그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보면 phase 포는 phase 포 여기잖아요. 현장 개설이 이십오 년 일월, 그 다음에 착공은 이십오 년 유월. 근데 이 계획이 안 지켜져요. 그 다음에 이제 phase 투는 올해 십이월에 현장 개설, 내년 오월 이렇게 이렇게 하기로 결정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스케줄이 다 빵꾸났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삼성전자의 계획이 지금 확고하게 서지 않기 때문에 삼성물산, 삼성엔지니어링, 삼성중공업 이렇게 소장들이 만나서 얘기를 할 때 서로 일정에 대해서 다 딴소리를 한다는 거예요. 위에서 삼성전자에서 정확한 오더를 줘야 되는데 삼성전자조차도 일정이 자꾸 바뀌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설명했던 대로 phase 원은 피포에이치로 되고 phase 쓰리는 이제 D램으로 가는 거죠. 여기는 이제 아마 여기에 장비가 들어가는 그런 시기가 이제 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를 한번 보면 변경된 이제 그 평택 캠퍼스 구조로 보면 평택 캠퍼스 피포는 하이브리드 팹으로 간다. 그러니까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하고 이렇게 하고, 또 어쩌면 디램하고 이제 그 파운드리하고 일부 이렇게 갈 수가 있죠. 설비 유동성을 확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수요 변화에 따라서 내부 마감 공사, 클린 룸 공사를 딱 해놓으면 그 이제 원씨 디램이 잘 된다 그러면 원씨 디램으로 전에 장비를 입고시키고 가동을 하면 되고, 낸드 플래시 필요해? 그럼 낸드 플래시를 넣어버리면 되고, 아니면 파운드리 필요해? 그럼 파운드리로 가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피쓰리에도 이제 디램 전용 라인과 파운드리 전용 라인이 있고, 피쓰리에도 사분의 일은 파운드리입니다. 거기에도 이유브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잘 안 알려져 있는데요. 저는 거기에서 일하시는 분한테 얘기를 들어봐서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는 지금 하이브리드 팹으로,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여기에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왜, 왜 그러냐 이렇게 보면 에이치비엠 쓰리 적용 공정이죠. 원에이. 원에이가 이게 지금 잘 안 되죠. 그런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원비, 마이크론도 원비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에이치비엠 포의 이제 개발 공정을 보면 여기는 지금 예, 삼성전자를 원씨로 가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에스케이나 마이크론은 원비를 계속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원비가 잘 되니까. 그런데 삼성전자가 지금 이 지금 에이치비엠 포를 원비로 갈 수가 있는데 원비가 수율 확보가 어려워요. 삼성전자한테는 어쩌면 원비 디램은 잊혀진 제품이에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마이크론은 원비가 워낙에 수율이 좋고 성능이 좋아요. 발열도 좋아요. 그 중에서 마이크론은 원비가 발열이라든가 전력 소모량 최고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원비가 잘 됐으면은 굳이 원씨를 이렇게 앞당길 필요가 없었던 거죠. 삼성전자는 원비 공정 수율 부진을 넘어서기 위해서 곧바로 원씨 디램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 주도권 재탈환을 위한 기술적 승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오늘 또 좋은 소식이 왔던 건 뭐냐면, 기술적 관점에서 전략적 의의는 뭐냐면 원씨 공정을 하는데 최신 건식 피알 photoresist 도입을 했다는 거예요. 램 리서치에서 벌써 장비를 들여서 장비를 입고를 했다 그래요. 평택 캠퍼스 피포예요. 그러면 phase 쓰리에 이 장비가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율 개선과 신뢰성 향상, 에이치비엠용으로 적합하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벌써 블로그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삼성전자가 차세대 디램, 원씨 디램이죠. 건식 피알 photoresist입니다. 이 photoresist는 이천십구 년 그때 아베 그 수상이 있을 때 반도체 소재 세 개 소재를 <clears throat> 수출을 금지시켰던 그 대표적인 물질입니다.
거기에 대한 얘기도 제가 또 한번 방송에 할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적용에 기대 효과를 있습니다. 미세회로, 미세화된 회로, 더 얇고 고속의 D램 적층 가능하고 고성능 에이아이 가속기의 대응력을 제고를 하는 거죠. 근데 삼성전자가 지금 에이치비엠 포 얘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저는 대체적으로 부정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이제 벌써 마이크론도 벌써 오늘 소식이 나왔죠. 마이크론도 H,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포 샘플을 공급을 했습니다. 퀄 테스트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삼 사 중에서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 십이 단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쳐져 있고 에이치비엠 포의 샘플도 벌써 늦었고 벌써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대량 생산이 시월로 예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어, 디램뿐만 아니라 지금 에이치비엠에서도 상당히 늦어지고 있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시장의 반응을 볼까요? 업계에서는 삼성의 평택캠퍼스 피포 이제 D램 투자 확대를 적극적인 반등 신호로 해석합니다. 제가 두 가지로 말씀드렸잖아요. 피포 캠퍼스, 어, 평택 캠퍼스 피포에 D램을 투자를 한 건 두 가지 목적이라고요. 에이치비엠 포하고 디디알이죠. 디디알, 어, 파이브라든가 그 다음에 차세대 디디알 식스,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그 다음에, 어, 지디디알 이런 거에 지금 사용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전 빅사이클 규모보단 작지만 최근 가장 공격적인 투자라는 거죠. 근데 전에는 그, 그 맨 땅에다 지금 반도체 공장을 지어서 마감 공사를 해서 장비를 투입하고 이러는 그런 단계지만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 피포에는 벌써 껍데기는 다 완성이 돼서 내부만 하면 돼요. 근데 절반은 끝났어요. 절반만 하면 돼요. 동측에 이제 phase 투, phase 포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냥, 어, 전에처럼 어마한 투자 규모는 아니라는 게죠. 자, 한 줄 평을 한번 보죠. 삼성전자는 수율 불안정으로 고전했던 one B 공정을 뛰어넘는 거예요. 그래서 원비냐 원에이냐 이게 막 한동안 헷갈리고 그랬었지만 삼성전자한테는 원비는 잊혀진 디램이에요. 그래서 최첨단 원씨 디램 공정을 직접 넘어가 버리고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에서 경쟁력을 회복하려 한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삼성은 에이치비엠 포에서도 벌써 늦었습니다. 그래서 일부에서 소식이 나오는 거 보면 칠 세대인 에이치비엠 포 이에서, 어, 원씨 디램에다가 그 다음에 파운, 저, 어, 하이브리드 본딩해서 역전을 시키겠다는 계획이 솔직한 얘기입니다. 이를 위해서 평택 캠퍼스 피포 공장을 디램 중심으로 전환하고 대규모 투자를 감행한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 오늘도 저한테 전화가 오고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이렇게 빨리 퀄을 통과해가지고 어떻게 지금의 상황을 역전시킨다? 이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지금 남아있는 이쪽에 이제 phase 투라든가 phase 포라든가 이런데 지금 이걸 동시에 만일 마감 공사를 들어간다면 여기 하나 했을 때보다는 상당히 많은 인원이 들어올 겁니다. 이 인원들이 들어와서 고덕신도시 평택을 약간 북적북적하게 해주면서 그렇게 하면서 또 에이치비엠 포가, 아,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콜 통과를 하고 에이치비엠을 또 이렇게 만, 어, 포를 만드는 그런 아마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전에보다는 약간의 이제 그런 어떤 전망이 조금 좋아졌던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죠. 그래서 전화 오신 분한테도 제가 말씀을 드리기를 단기적으로는 삼성은 어렵다. 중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방, 그래도 평택 캠퍼스 피포에 어, phase 투와 phase 포를 D램으로 마감한다. 이런 좋은 소식이 들어와서 그나마 희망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고덕달팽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